그렇습니다. 인간의 모든 죄와 고통, 죽음의 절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 우리의 모든 죄책감과 괴로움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 우리를 영원한 심판의 저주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가실 분, 여러분 오직 예수로 오신 하나님, 그분밖에 없습니다. 이게 성경의 고백이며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하고 말할 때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기에 이 땅에서 때로는 질병과 고통이 우리가 견디기 힘든 어려움일지라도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다른 누군가에게도 이 영원한 생명에 대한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기 원하시고, 이것으로부터 해방되는 것보다 궁극적으로 영원한 생명과 구원에 우리의 삶의 가치관과 목적이 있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사도 바울처럼 질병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 고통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영원한 생명과 구원에 대한 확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육신을 피폐하나 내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될 뿐 아니라 내 겉사람은 죽어가나 내 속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며 영원한 나라를 맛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게는 질병이나 고난이나 기근이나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의 이름, 이 땅에 예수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오늘도 구원하시기 원하시고 오늘도 그렇게 하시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죄를 졌든지 지금까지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던지 아니면 그분을 당신의 구주로 모셨던지, 구원은 내게서부터 임하는 게 아니라 오직 이 땅에 예수로 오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며, 당신이 구원받았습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에게 오늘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매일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